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맛집, 우리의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스트로트의 신동 김태현 전통내중 합격으로 팬들 경악. 트로트 신동에서 국악 영재로 기대 속에 숨겨진 비밀. 2021년 미스트로트에서 놀라운 실력으로 4위를 차지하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한 김태현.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그녀는 이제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는 트로트의 틀을 넘어 국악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어 팬들에게 큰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은 김태현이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합격했다는 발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김태현의 국립전통예술중학교 합격 소식은 단순히 그녀가 새로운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는 것을 넘어서 팬들에게는 한 단계 더 진화한 그녀의 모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트로트에서 이미 성공적인 발걸음을 디뎠는데 왜 굳이 국악을 선택했을까? 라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립전통의 중은 국악, 전통무용 등 한국의 전통예술을 집중적으로 배우는 학교로 대한민국 최고의 국악인재들을 배출해왔습니다. 김태현은 이곳에서 반소리특기자로 합격하여 전통예술을 세계적으로 배울 예정인데 이는 단순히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는 것을 넘어 한국 전통예술의 새로운 전도사로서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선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에서 국악영재로 김태현이 걷는 특별한 길미스 트로트에서 보여준 그녀의 트로트 실력과 천재적인 음악감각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전통의 중에서 반소리를 본격적으로 배운다는 소식은 그녀의 음악적 방향이 어디까지 뻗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국악은 우리나라 전통의 정서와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장르로 전 세계적으로도 독창적이며 귀중한 음악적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태현이 이 국악의 길을 선택했다는 것은 단지 국악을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계 무대에 한국 전통 음악을 알릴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 주는 중요한 행보라 할수 있습니다. 지드래곤 박지훈의 후배로서 새로운 길을 열어갈 수 있을까? 김태현이 입학하게 된 국립전통예중은 서울국악예술학교에서 명칭이 변경된 곳으로 지금까지 한국 전통예술 분야에서 탁월한 인재들을 배출해 왔습니다. 이곳 출신으로는 한국을 대표하는 아이콘 빅뱅의 지드래곤과 전원어원의 박지훈이 있습니다. 이두 명의 아티스트는 각각 케이팝과 연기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업적을 쌓아온 인물들입니다. 팬들은 김태현이 이러한 전설적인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될지 국악과 트로트라는 독창적인 결합을 통해 그녀만의 독보적인 길을 개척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지드래곤과 박지훈처럼 김태현이 전통예중에서 배우고 성장하면서 국악을 새롭게 해석하고 현대적 감각을 가미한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도전을 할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김태현의 트로트 경험과 국악 실력을 결합한 무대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융합된 독특한 무대가 될수 있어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서의 체계적인 교육은 김태현의 음악적 색깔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와 국악의 음악적 언어는 서로 다르지만 김태현의 감성적 깊이와 음악적 감각이 결합되면 두 장르의 독창적인 결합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전통음악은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인 동시에 더 깊이 있는 표현력과 테크닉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한소리 특기자로서 국악을 배우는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전통 음악의 계승자로서의 자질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이 한국 전통의 리듬과 감정을 품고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트로트와 국악의 조화는 음악계의 신선한 자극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정 전달력은 국악에서도 강렬하게 빛날 것이며 트로트 신동에서 진정한 국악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김태현의 국악 도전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일부 팬들은 트로트에 집중해 성공적인 가수로서 자리 잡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김태현이 전통과 현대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믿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결정은 단순한 학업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퓨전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태현이 앞으로 걸어갈 음악적 여정이 단지 국악을 배우는데 그치지 않고 전통음악의 계승자이자 혁신자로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전통음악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는 희망도 큽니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한축을 이루며 특유의 감정선과 멜로디로 오랜 세월 동안 대중들에게 사랑받아온 장르입니다. 반면에 국악은 한국 전통문화와 예술의 정수를 담아내며 깊이 있는 음악성과 예술성을 자랑합니다. 이두 장르가 결합된다면 어떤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트로트의 대중성과 국악의 깊이를 함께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스타일을 창출할 수 있다면 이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획기적인 음악적 실험이 될수 있습니다. 김태연은 이 특별한 융합을 시도할 수 있는 유망한 시내로 주목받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문화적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에 흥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미스 트로트 2에서 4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은 김태연은 트로트의 신동으로 불렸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특유의 감정과 멜로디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능력으로 관객들을 감동시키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국립 전통예술중학교의 판소리특기자로 합격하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넓히고 깊이를 더하겠다는 결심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국악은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양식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현대대중음악과는 다소 동떨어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태현은 이두 장르를 결합하여 대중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전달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국악과 트로트의 만남은 김태현이 음악적 도전을 통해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는 새로운 차원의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는 감성적이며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대중적인 장르로서 사랑과 이별, 희로애락을 다채롭게 표현하는 데 탁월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국악은 되게 깊은 내면의 정서와 철학을 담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사색과 감동을 자아내게 합니다. 김태현이 이두 장르의 요소를 적절히 결합할 수 있다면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트로트의 대중적인 멜로디 라인에 국악의 전통적인 정단과 가락을 결합하여 보다 풍부하고 신선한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한소리 특유의 부성진 목소리와 트로트의 절절한 감정을 융합하면 한층 더 깊이 있는 감성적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장르의 시도를 넘어서 국악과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고유한 정서와 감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김태연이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음악적 시도를 지속한다면 그녀는 한국 전통음악을 대중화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수 있습니다. 특히 국악은 대중들에게 친숙하지 않은 장르로 많은 이들이 어렵고 낯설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김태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가 국악을 현대적인 트로트 음악에 접목시킴으로써 전통 음악을 보다 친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갈수 있습니다. 또한 김태현의 활동이 국제적인 무대에서 주목받는다면 이는 한국 전통 음악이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의 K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는 상황에서 김태현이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하여 세계의 새로운 한류 음악 장르를 선보인다면 이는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중요한 도전이 될 것입니다. 현재 K-팝은 한국을 대표하는 대중 음악으로 자리 잡으며 전 세계적으로 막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K-팝이 주로 서양 음악적 요소와 결합된 현대적인 장르로서 발전해온 반면 전통적인 한국의 음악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사례는 비교적 드뭅니다. 김태연이 이러한 공백을 채워줄 수 있는 신세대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태연이 트로트와 국악을 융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개발한다면 이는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아우르는 한국적인 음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한국 팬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대중에게도 한국 전통음악의 매력을 날리는 기기가 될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태연의 공연이나 음악이 글로벌 플랫폼에서 소개된다면, 국악의 신비로운 선율과 트로트의 감성적인 멜로디가 결합된 독창적인 사운드는 세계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을 통해 김태연은 단순히 음악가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중성과 국악의 정체성을 결합한 그녀의 음악은 한국인의 정서와 문화를 담아낸 작품으로 평가받을 수 있으며, 이는 김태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는 의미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불어 김태현이 국악에 담긴 전통적인 감성과 이야기를 트로트를 통해 전달할 수 있다면, 이는 한국의 음악적 전통을 개선하면서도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음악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기가 될 것입니다. 김태현은 자신이 가진 재능과 열정으로 한국 음악의 정수를 전달하며 현대 대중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입니다. 김태연이 트로트와 국악을 융합한 음악으로 대중들에게 다가간다면 이는 그녀의 음악적 발전뿐만 아니라 팬들과 대중에게도 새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김태연이 국악을 통해 더 깊이 있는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녀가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하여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녀가 어떠한 방식으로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을 이루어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단순한 음악적 성장 이상을 이뤄내며 대중과 소통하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